자, 요거 순서대로 한번 구현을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보세요. 어, 저는 CodePen 하나 새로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dePen 하나 새로 열고 이걸 보면서 어, 여기 놓고 저는 이렇게 왼쪽에다 넣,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어, 그냥 좀 잘 보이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에이치티엠엘 버튼 비티엔 요거, 요거 만들어야겠죠? 그쵸? 요거, 요거 그대로 하는 거예요. 버튼 하나 만드시고, 어, 너무 쪼만, 쪼만하긴 한데 어, 좀 늘릴게요, 그러면. 자, 그러면 이렇게 버튼 하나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한꺼번에 만드는 게 뭐예요? 비티엔, 비티엔 일 한 다음에 여기다가 중괄호 여시고 버튼 일 하게 되면 한 번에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 하래요. 씨에스에스 뭐예요? body. Body에 active 붙었을 때 뭐를요? Background color를 red로 해달래요. 당연히 지금 active body에 active가 안 붙어있기 때문에 어, 안 되는 거죠. 어, 일단 뭐 한 거예요? 일 단계 완료했습니다. 일 단계 완료. 어, 일 단계 완료. 어, 체크하겠습니다. 자, 이 단계. 자, console clear 불러오래요. 자, console clear. 요거 하면 이제 완료가 된 거죠. 요것도 어, 이 단계 완료. 그러니까 확인 필수라는 거는 오류 안 나면 통과한 거예요. 오류가 안 나면. 그 다음에 제이쿼리 불러오래요. 제이쿼리. 저는 일단 요거부터 쓸게요. 스크립트 src. 자, 여기서도 settings 들어가시고 음, 제이큐 어, 여기 아니죠. 제이큐 치시고 제이쿼리 이거 복사해서 여기다가 가져오면 되겠죠. 어. 그러면 제이쿼리도 복사가 불러오기도 끝났어요. 어, 이렇게 완료. 자, 그 다음에 비티엔 일 요거 클릭했을 때 요걸 화, 해야 된다죠. 그죠? 자, 자, 비티엔 참고로 여러분들 쓰실 때 클래스 쓰실 때 여기다가 점 빼먹으면 어떻게 된다? 다 안 되는 거예요. 자, 비티엔 다시 일 여기다가 어, 클릭했을 때 뭘요? 뭘 실행해줘라? 요 함수를 실행해줘라. 어. 자, 그러면 콘솔 자, 로그 해가지고 여기다가 실행, 실행됨이라 할까요? 실행됨. 자, 정말 실행되는지 봐야겠죠? 여기 버튼 일 눌렀을 때 콘솔 창이 어, 안 보이네요. 어, 있다. 콘솔 창. 자, 눌렀을 때 어, 어, 뭐야, 너무 작아지니까 이렇게 되네요. 어. 자, 다시 키울게요. 어, 버튼 눌렀을 때 실행됨 나오면 잘 된 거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그냥 번갈아 가면서 보기, 보, 보, 봐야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요것도 어, 클릭됨, 클릭됨? 아, 지금 실행됨 했으니까 뭐 완료한 거죠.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let has라는 요런 변수를 만들어 달래요. 그쵸? 여기다가 자, 뭐야, 어. 자, 여기다가 어떻게 만든다? 요 안에서 만들어야겠죠? let let has. 일단 여러분들 모르겠으면 요걸 해보세요. 요거 div div css. 자, 얘를 뭐 해주면 되는 거예요? Background 어, background color인가요? 이게 background color가 아니죠, 그쵸? div has class죠, 그쵸? 음. 순간 저도 헷갈렸어요. has 어, 클래스 붙었을 때 이게 뭐 해줘라? active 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active 붙어있냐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 녀석을 어디다 넣는 거예요? let has 이렇게 뭐 넣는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하면 어떻게 된 거예요? 요거 한 거죠. 요거. 그 다음에 콘솔 클 해가지고 출력도 해보라네요. 자, 해다 여기서 has. 자, 뭐 나올까요? 당연히 뭐 false 나오겠죠. 그쵸? 어, 실행해보면 false 나오겠고요. 그러면 요것도 완료한 거죠. 그쵸? X. 자, 그 다음에 add class를 해달래요. let has 한 다음에 어, 뭐 클릭했을 때 body에다가 add class를 해달라니까 그냥 요거죠. body한테 어, add class 여기다 뭐 해준다? active 붙여주면 되겠죠. active 이런 식으로. 그러면 누르면 어떻게 된다? 실행이 되겠죠. 그쵸? 근데 이제 얘, 얘 상태에 따라서 이제 추가해주고 제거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일단 어, 요거 완료했습니다. 칠 단계. 자, 칠 단계 어떻게 해주면 된다? if 만약에 has라면, 자, 이게 뭐예요? has는 일단 false죠. 그쵸? false기 지금은 false기 때문에 자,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제거를 해줘야겠죠. 이 상태에서는. 자, remove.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else일 땐 자, 요거를 넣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여기가 false 들어오기 때문에 얘는 실행조차도 안 되고 요 else로 빠져나가지고 add class active를 붙여주겠죠. 그러면 여기서 has는 뭘로 변하는 거예요? true로 변합니다. 그 다음에 또 올라와서 true가 들어오기 때문에 요게 실행이 되겠죠. 그러면 제거를 해준 거예요. 그 다음 그럼 해볼게요. 실행해볼게요. 버튼 false. 다시 좀 걸려요. 어, 그쵸? 여기서 지금 안 된다는 건 뭔가 지금 오류가 있는 거죠. 그쵸? 어. 자, has, has, has class body add body에다가 remove class active. 아, 지금 우리 body라고 있나요? div body인가? 제가 body라고 했나요? Body, 그쵸? Body. 아, 아, 아. 요거 body 말고 div로 바꿨어야 되는데 지금 body로 했네요. 음, 자, 그러면 div 만들어야겠는데, 아, body로 합시다. 그냥 뭐 한 김에 어, 굳이 뭐 요것도 그러면 body로 다 바꿨어야겠네요. Body. 그쵸? 당연히 이제 body로 했으니까 어, 자, 그러면 요것도 body로 바꿔줘야겠죠. 어, body인데 제가 다 div로 해놨네요. 그러니까 잘 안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네모 박스 했으면 상관없는 거예요. 잘했어요. 어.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바뀌었으면 어, 잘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hasClass를 이용하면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내가 원하는 거를 어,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잘 하신 겁니다.